위기가 무슨 뜻인가? 폰에프라 키워 결합해. 100개 했지?
위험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응?
기회.
위험한 시기가 아니야.
아니, 기회. 기회.
위험한 기회.
네.
아,
그지?
네.
그러니까 이게 위험한 기회란 말이야. 기회는 꼭 위험을 가지고 와.
네.
그러니까 미국, 영국 사람들이 미국에, 청교도들이 미국에 가서 콜롬비아 대륙을 발견해서 갈 때 위험해, 안 해?
위험하죠.
배 안에서 많이 죽었어.
네.
백몇십 명이 갔는데 60명만 살아가지고 갔으니까 가다가 많이 죽었잖아. 꼭 그렇게 위기는 이게 언제나 위기가 올 때는 기회가 오는 거야. 위험한 기회.
네.
알았지?
네.
그러니까 위험이라는 것은 우리가 <clears throat> 무슨 일을 할 때는 그런 위험이 꼭 반드시 위험이 따른단 말이야. 위험. 위험한 뭐 기회. 기회. 그지? 좋은 기회는 기회인데 위험이 따르는 기회다. 그러니까 이런 위험한 기회가 하늘궁도 이렇게 커지려면은 매디가 있어야 되겠지?
네.
네.
중간에 위험한 기회가 와. 그래 여러분을 시험하는 거야.
네.
얼마나 하늘궁 오는 사람들이 다 강한가, 뭐 힘이 있는가, 저력이 있는가 이런 걸 보는 거야.
네.
네.
그래서 한 번씩 다져줘. 그래서 우리 학교 다니다 막 재밌게 학교 다녀도 시험 보지?
네.
한 번씩 시험을 보잖아.
네.
그게 우리 이런 단체는 우리가 필기 시험 보나? 안 보는 대신에 신인한테 위기가 올 수가 있어.
영적인. 네.
알았지? 신인을 내가 예수를 있을 때 마귀들이 시험했나 안 했나?
했어요.
얼마 동안 했나? 40일.
40일.
심판자가 왔을 때는 40일이 아니야. 더 심판을 해. 기회 마귀들이 덜썩거려. 왜? 자기들이 이제 죽는 날만 남았으니까. 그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위험한 기회, 기회는 기회인데 상당히 위험한 기회야. 그런데 신인이 왔을 때는 승리가 정해져 있을까 안 정해져 있을까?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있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가 죽으면 되나 안 되나?
됩니다.
승리는 정해져 있어. 알았지? 여러분들은 신인이 지상에 여러분의 몸을 빌려서 와 있지?
네.
네.
예수의 몸으로 와 있지?
네.
이렇게 부활을 했는데도 저쪽에서는 알아 몰라? 모르지?
네.
근데 내가 예수를 있을 때 그 이전에 구약시대가 있었어. 있었지?
네.
구약에 누가 있었다고?
멜기세덱.
멜기세덱이 있었지.
네.
그 시대에는 삯꾼의 비유가 있어. 삯꾼의 비유. 포도밭에 삯꾼이 왔지.
네.
근데 아침 7시부터 일을 시작했는데 나중에 그 삯꾼 주인이 오후 5시에 사람을 데려와. 맞아, 맞아.
예, 끝날 때.
삯꾼들 다 일 한참 해가고 있는 도중에 삯꾼들을 데려오네. 그 삯꾼들한테도 달란트 월급을 똑같이 일당을 하루 20만 원 똑같이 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먼저 와서 일한 사람들이 시비를 거는 거야. 포도밭 주인한테. 아니 쟤들은 오후 5시에 왔는데 왜 일당을 우리하고 똑같이 줍니까? 우리는 새벽부터 와서 일했는데. 그 새벽부터 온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야. <laughs> 하나님한테 시비를 거는 거예요. 주인한테. 왜 쟤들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모르고 있었던데 농사 안 짓고 있었는데 왜 늦게 온 사람들을 먼저 우리하고 똑같은 삯꾼을 주면 우리는 뭡니까? 시비 걸지? 그 전부 지옥이야. 시비 거는 자들이 먼저 예수를 믿었던 자들이야. 맞아, 맞아.
네네.
예수 포도밭에 먼저 온 자들이야. 근데 저 늦게 온 것들이 왜 구원을 받고 우리는 이게 뭡니까? 이렇게 이제 시비를 거는 거예요. 맞잖아.
네네.
그 늦게 온 자들이 여러분이야. 맞아, 맞아.
네.
그지? 교회 가서 장로, 집사, 권사 된 사람들이 뭐한 사람들이야? 먼저 가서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야. 근데 그들은 나중에 내한테 하늘에 신에게 대적하는
네. 12번 사람.
거야. 아니 뭔데 늦게 온 사람들을 먼저 천국 데려가 우리는 뭡니까? 요게 심보가 되먹지 않았다는 거야. 무슨지 알죠?
네.
그러니까 먼저 간 자가 나중되는 거예요. 먼저 밭에 가서 일하는 자가 주둥아리가 나와요. 늦게 온 자들은 감사합니다. 그러고 입이 안 나와. 맞아, 맞아.
네.
그리고 그 사람들 천국 갈 자격이 없는데 맏아들놈은 둘째 아들 잘해준다고 입이 이만큼 나와가지고 저 자식이 어디 가서 죽어버렸으면 될 텐데 왜 돌아오죠? 또 아버지 재산을 저놈하고 또 나눠야 되냐? 이렇게 동생이 돌아온 것에 대한 입이 나오는 거야. 입이. 나는 아버지 앞에서 열심히 일했는데 저놈은 놀러 다니고 어디 가서 돈 날리고 와가지고 말이야 아버지한테 사랑을 받다니 저런 이래 저 아버지를 받다가 때려 죽이려고 다녔더라 맏아들이. 그럴 수 있어 없어요?
네.
이런 자식들을 빼내기 위해서 시험을 하는 거예요. 시험. 하늘에서는 그걸 겸허하게 시험을 해요.
네.
그럼 맏아들의 본색이 드러나요.
맞죠?
네.
네.
그게 먼저 새벽부터 와서 일하는 자들이 있는데 나중에 가보니까 직업 소개소에 직장을 못 가고 오늘 일당을 못 벌러 가고 그 대기하고 있는 애들이 있거든. 빈손으로 자기 가정으로 돌아가야 돼. 그러니까 포도밭 주인이 불쌍하니까 너도 와라. 그래 오후에 데려와. 그래서 일 시키고 일당은 똑같이 줘. 그건 자비가 있는 거 아니야?
네.
신의 자량 아니야?
네, 네.
신의 재량에 대해서 시비 거는 자들이 누가 그냐? 먼저 온 자들이 그 모양이라. 먼저 온 자들이 이래야 돼. 어머 주인 아저씨, 쟤들도 우리와 같이 싹을 주세요. 하루 일당 벌려고 나왔다가 늦게라도 컨택이 돼서 주인 아저씨가 마음씨가 좋아서 데려왔는데 일당 우리처럼 같이 주세요. 쟤들도 가정이 있으니까 먹고 살 거 아닙니까? 이래야 될 놈들이 말이야.
네.
저거 늦게 온 놈들한테 왜 우리하고 똑같은 싹을 주냐고 시비를 거니까 천국 들어갈 자격이 있나?
없습니다.
없습니다.
못된 것들이야, 못된 것들. 이게 오늘날 사회란 말이야. 학벌 없고 공부 못하고 뒤떨어진 사람을 좀 이렇게 도와서 이렇게 갈 생각 안 하고 그거 건사했다고 시비를 걸고 저것들은 세금도 안 냈다, 뭐 우리는 세금도 냈다, 뭐 국가에 봉사했다 이러고 달라들면 신한테 달라들어. 주가 아버지한테 달라들어. 그 어찌 그런 마음 심보를 가지고 있냐 이 말이야. 그걸 시험해 보는 거야. 알았지?
네.
그래서 일부러 오늘 일당을 별로 못 간 사람들을 가서 싹 데려와요.
네.
주인이 데려와서 일을 딱 시켜놓고 누구 수고했다 월급은 똑같이 받아라 일당 딱 주니까 10번 아픈 놈들이 시험에 걸려들어. 아, 주인 아저씨 감동했습니다. 왜? 어머 늦게 온 애들도 우리같이 임금을 주시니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 그래 이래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먼저 온 자들이.
네.
그런데 저것들한테 우리하고 같은 일당을 주면 우리는 뭡니까? 이렇게 시비 거는 놈들이 그게 먼저 하나님 믿는 자들이야? 맞아 맞아.
네.
아, 늦게 믿은 자를 불쌍히 생각해주고 하나로 더 주세요 이래야 될 놈들이 지가 일 많이 했다 이거지. 아버지 위해서. 맞아 맞아. 지가 포도밭에서 더 많이 일했는데 왜 조그만 사람한테 저렇게 상을 주냐는 거야. 그런 심보를 가지면 일을 100년 1000년 해도 천국에 못 가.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런 게 있었다 이 말이야. 포도밭이 비유를 한 거야. 그 포도밭의 비유가 심판 때 적용돼. 알았지?
네.
그러니까 신이 오고 나서도 심판은 여러분 마귀의 시험은 있어 없어?
있습니다.
있단 말이야. 지금 마귀들이 다 와가지고 심판을 하는데 거기에서 또 골라내려고.
하고 있지?
네.
그 여러분들이 걸려들면 되겠나?
됩니다.
그래서 그 말이 옳소 그러고 여기서 따라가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안티가 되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어머 재림 예수가 와가지고 심판하고 있는데 그걸 모르고 먼저 된 자들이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나오는 말이야.
네.
포도밭에 비유해서 여러분들은 티끌만큼도 연약하고 몸이 불편하고 취업 속에서 늦게 나와서 그날 일당도 몸이 약해가지고 건강한 놈은 싹 뽑아가고 몸 약한 사람은 그 못 뽑혀 나간 거야. 책임이 좀 매수하고 그 사람들이 굶어 죽으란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포도밭 주인이 긍휼히 생각해가지고 데려와서 일을 시켰어. 그래 월급은 똑같이 일당을 줬어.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그 먼저 일한 자들이 고맙다고 주인한테, 아우 너무 주인 아저씨 마음씨 좋으시다고, 어머 지금 오늘 일당 벌어를 못 간 쟤들 구해주셔서 고맙다고 이래야 될 텐데, 이런 쟤는 쟤고 나는 나야. 나는 일했어. 쟤들은 뭐요? 늦게 와가지고 요따오 소리는 하면 그게 시험에 걸리는 거야.
네.
네.
이제 알겠죠?
네.
심보를 보는 거지. 우리 하늘에서 여러분 데리고 갈 때 심보를 본단 말이야. 심보. 심보가 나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죠?
네.
네.
뭐 내가 이야기 길게는 안 하겠어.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강의했죠? 뭐라고 했냐? 여러분 잘 알아듣게 해줬어요. 심보가 하늘에서 보는 거야. 뭐 하라고 그랬어요? 배자 쓰면 알지?
배려.
요 고자 쓰면 알지?
네.
또 염자 쓰면 알지? 요 뒤에 붙은 거는 여자야. 여자. 여자가 이게 염려할 여자야.
네.
상대방을 염려해 준다 이 말이야. 그지? 상대방을 배려해 줘야 돼요. 쟤는 몸이 좀 약하니까 선착순 뽑히지 못해가 처져 있다가 우리 포도밭 주인이 마음씨 좋아가지고 저 몸이 약해서 일거리가 직장에 못 끌려가고 그래야 당신 그러다 당신 식구 다 굶어 죽겠어. 이리 와. 일당 다 받아. <laughs> 고마워 안 고마워?
맞습니다.
그럼 먼저 한 사람들이 배려심이 있어야지. 배려심 없이 말이야. 저거는 저 자식 저런 놈들은 몸이 약하니까 굶어 죽어야 되냐? 그래 안 그래? 노동시키는 사람은 힘센 사람만 데려가요. 그럼 그 몸 약하고 늙은 사람은 <laughs> 가져 굶겨 죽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게 안 되는 거야 하늘에서는. 알았죠?
네.
그래서 주인이 가서 그 자들을 데려와서 그 이제 직업 속에서 가니까 병들고 약하고 늙은 사람들이 그 빠져있네. <laughs> 그러니까 주인이 마음이 아플 거 아니야?
네.
주인이 하나님이야.
네.
신인이 다시 데려와. 데려서 너도 여기 밭에서 일해라. 그래 한 조금 몸이 약하니까 조금 했겠지.
네.
그리고 일이 끝나니까 월 일당 똑같이 주는 거야. 고마워 안 고마워?
고맙습니다.
그 누가 고마워해야 되냐? 먼저 일한 자들이 고마워해야 돼. 그지?
네.
근데 요 먼저 일한 자들이 시험에 걸려드는 거야. 걸려들지?
네.
네.
뭐 때문에 쟤들은 늦게 왔는데 우리보다 5시간 늦게 일했는데 일당을 똑같이 줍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평등심이야. 그게 잘못된 거야. 알았죠?
네.
네.
부모는 자식이 몸이 약해가지고 일을 못하면 그 돈을 더 써요. 더 써. 그래, 그래. 아픈 학생이 자녀 10명 중에 아픈 애가 있으면 그 돈이 더 들어가.
아픈 손가락.
그래. 그거를 좀 더 줬다고 그걸 멀쩡한 것들이 시비를 거는 게 이게 먼저 된 자들이 시금방지다 이 말이야. 그래서 교회는 심판에 들어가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배려심이 없는 사람은 이거는 천년 만년을 살아도 지옥이야. 고려, 남을 고려할 줄 알아야 돼.
네.
그죠?
네.
남을 염려해 줘야 돼.
네.
뭐 저 사람 그러면 뭘로 가서 밥 먹노? 그러면 자기가 포도밭 주인이 그 사람들 데려오지 온 거를 고맙게 생각해야 돼. 안 그랬으면 내가 오늘 일당 받은 거 가지고 지금 속에서 앉아있는 그 약한 사람들한테 좀 놀아줘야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나는 몸이 튼튼해서 오늘 일했는데 당신은 오늘 허탕 쳤구만. 요거 좀 가져가 집에 가서 마누라한테 가서 일했다고 그러고. 맞아 맞아.
네.
그냥 빈손으로 돌아가는 게 가슴 아파서 놀아줘야 될 판인데 주인이 주는데 시비를 걸어요. 그지?
네.
그러니까 그게 어느 기업이든 어느 우리 하늘궁이든 그 시험을 겪어나가야 돼. 맞나 안 맞나?
맞습니다.
그 먼저 된 자들이 안티가 돼가 있으면 그 안티 되기 쉬워. 맞아 맞아.
네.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이렇게 배려심이나 고려심이나 염려심이 없는 인간을 냉혈 인간이라 이렇게 말해요. 피가
차가운.
냉하다 이 말이야. 어떤 중이 깜깜한 새벽에 가서 절에 가서 종을 치러 떠 가서 앉아가지고 큰 범종이잖아. 겨울에 날씨가 되게 추워 죽겠는데 막 추운 것만 생각하고 종을 치려니까 얼마나 추워. 머리 다 쓰고 눈도 다 요만큼 보이게 해놓고 눈도 안 뜨고 졸면서 종을 막 치는 거야. 치는데 핏방울이 막 떨어져. 밑으로. 종을 치는데 종 밑에 피가 막 쏟아져. 이렇게 보니까 아, 그 위에 종 그 위에 종 치는 그 속이가 꽁이 두 마리가 앉아있는 거야.
아.
추우니까. 근데 그 꽁 대가리를 때린 거야.
네. 아우.
종을 치니까 이게 땡겨다가 치니까 꽁이 그 머리를 맞아가지고
네네네. 아유.
피를 흘리고 죽어. 그 종에서 피가 뚝뚝 떨어져 보니까 어머 꽁이 스님이 새벽이니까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이니까 때리니까 꽁이 머리에 피를 맞아가지고 피를 흘리고 떨어져 죽어 있습니다.
네. 네. 아유.
그래서 자기가 잘못 본 거야.
네.
그걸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말이야. 응?
네.
정성을 들이고 종을 이렇게 한번 훑어보고 이래야 종을 쳐야 되는데 졸리니까 와서 아이고 또 종 칠 때가 됐구먼. 그리고 <laughs> 손 감고 이러고 때리니까 꽁이 추우니까 그 숨어있다가 맞박을 맞아가지고 피를 철철 흘리고 죽어요.
네네. 아. 네.
살생했지?
네.
네.
그럼 왜 했노? 주변을 안 살피는 거야.
네네. 관찰력 부족한.
지 할 일만 하면 되는 줄 알아?
네네.
주변 사람이 죽는지 굶어 죽는지 뭐 하는지 살펴야 되는 거란 말이고 안 살핀 것도 죄야.
네네네.
맞아 맞아.
네네.
종에 뭐가 와서 피해 있는지 추우니까 산짐승이 와서 피해 있는지 봐야지.
네.
그래 그 종 때문에 그 꽁 때문에 거기가 치악산이 되는
아, 그래서 치악산이네.
거야. 그래서 치악산이라는 이름이 생긴 거야.
네. 네.
그 절 때문에 그 꽁을 죽였다 이 스님.
네. 네.
그래서 그 꽁을 위로한다고 해서 치악산 이름을 치악산이라고 지었어.
네. 네.
꽁이 치어 죽었다 이지.
아, 네.
그것도 중이 때려가 중이. <laughs> 중이 꽁을 때려 죽였다.
음.
그러면 꽁은 종 밑에 피가 난 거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정성이 있어야지. 그렇잖아.
네네.
네.
아니 뭐 주지스님이 종치를 하니까 시간 돼서 가서 눈 감고 아이고 이거 참 귀찮네. 이렇게 이런 인간이 되면 안 돼요.
네.
정성이 있어야 돼. 어머 내가 종을 칠 시간이 됐구나. 종을 가서 한번 싹 이렇게 닦고 어루만지고 이러면 거기 새가 있으면 꽁이 있으면 달아날 거 아니야. <laughs> 그래 그래. 살며시 와서 앉아가지고 그냥 꽝 때리니까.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네.
네.
그래서 꽁치자 써서 치악산. 어? 꽁이 비명을 질렀다. 악, 몇 뿌리 악자.
아, 아,
음.
어? 치악산이 돼. 그 지금도 있어요. 치악산.
네.
그와 같이 성의가 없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되죠.
네네.
내가 조금 신경을 안 쓰면 다른 사람이 죽어. 알았죠?
네.
네.
내 잘났다고 말이야. 뭐 나는 잘 나가는데 저기는 못 나가는데 그거 좀 밥 좀 줬다고 시비를 걸어. 포도밭 주인 이제 알겠지?
네.
포도밭 주인은 신이야. 여러분은 거기 농사 일하는 사람들이야. 일당 받으러 온 사람들이야. 맞아 안 맞아?
네네.
어? 그지?
네.
네.
그런데 여러분끼리 나는 먼저 왔는데 뭐 저 뒤에 온 놈을 왜 많이 주냐? 이거 안 되는 거야. 엄마가 애를 낳다 보면 장애가 있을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다리가 좀 센찮은 사람, 팔을 못 쓰는 사람, 그 사람도 먹고 살아야지. 그 사람들도 와라. 그래 일당 줬다. 그걸 시비 거는 거야.
알았죠?
네.
응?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네.
성공한 사람은 뭐냐? 그런 사람과 함께 가겠다. 배려심이 있는 사람.
네.
요런 자가 성공한 자야. 배려심, 고려심, 염려심. 남을 염려하는 거. 저 집은 뭘로 밥을 먹노? 이렇게. 응? 알았지?
네.
네.
재산은 많이 뺏기고 많은 형제들한테 돈 다 뺏기고 할지언정 그 사람은 마음은 편해. 맞아, 맞아.
네.
나를 만나게 돼. 맞아?
네.
돈은 여기저기 떼이고 뭐 집안 형제가 다 뜯어가고 내 쓸 돈은 없어도 그 사람은 마음이 편할까 안 편할까?
변하죠.
편한 거야. 죽어서 나를 만나게 돼. 만나서 천국 가게 되는 거야. 알았죠?
네.
네.
그 여러분은 그냥 여기 온 사람이 아니야.
네.
네.
여러분들은 지구인 80억보다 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응?
네.
하나님으로 온 여러분들은 엄청 복이 있어.
맞습니다. 네.
알았죠? 자부심을 가지세요.
네.
얼굴 못생겼다 뭐 이런 거 전부 다 소용없는 거야. 뭐 여기 얼굴 좋은 사람만 자부심 가져가는 게 아니야.
네.
다 백궁 가면은 절세미인으로 태어나. 알았죠?
네.
네.
희망 가져야 되겠지?
네.
네.
그러면 시작할까?